내가 만들어 놓은 건데 들어가 보니까 강원도 금강산에 온 것 같죠?
예. 아, 그거보다 더 좋아요.
더 좋아요. 그러니까 경과 불경이나 꼬란이나 이런 거를 달달달 외워서 외우는 사람과 그것을 한 줄만 외워가지고 실천하는 사람이 있어. 어디가 하늘에서 복을 주겠어요? 아주 경전만 달달달 외우다가 외우다가 무지무지하게 막지하게 외우다가 돌아가는 스님이 있어 없어? 그런 목사가 있겠어 없겠어? 그런데 실력은 좀 성경 실력이나 불경 실력은 좀 적은데 봉사를 많이 하는 스님도 있을 수 있지. 나가서 가르치는 사람도 있겠지, 어린이들한테. 그러니까 이것은 실험을 직접 입으로만 할 게 아니라 한번 보셔야 돼요. 내 처음 봤죠?
네.
유튜브 봤습니까?
네.
얼마나 봤죠?
여러 번 봤습니다.
여러 번.
예. 저기 하늘궁도 갔다가 돈 안 가지고 와서 입적을 못 오고.
아, 그래요. 아, 하늘궁 오셨다가 나를 못 봤네.
예, 예.
예. 그 뭐 하늘궁은 거기가 좀 입장료가 좀 있긴 있지. 그런데 그것은 우리가 돈을 좋아해서가 아니라 하늘궁을 계속 지어나가.
네, 네. 네, 네.
그래 앞으로 전 세계의 메카가 돼.
네.
예, 그러니까 신인이 하늘에서 온 신인이 기거하는 곳이니까 거기에는 내가 그 자리에 있든 없든 수억의 인간들이 매년 와가지고 거기 와서 거기를 밟고 가게 돼 있어요. 이제 그런 것이 나중에 토착화 되니까 명당이에요.
제가 보기에도 명당입니다요. 예.
근데 거기가 모든 전 세계인이 올 걸 대비해서 확보해 놔야 돼. 주차장을 확보해야 되고 건물을 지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걸 받고 있습니다.
그 명당이라서 이 확 터지지 않고 이렇게 막아져 갖고 대명당이에요.
막아지. 대명당이에요. 그래 아내가 그거는 내가
하늘 아래 천당도 되고 명당도 됩니다.
예, 그게 지구에서는 고기 하나 내가 그렇게 만들어 놓고 그것도 서울에서 10분 거리에 내가 만들어 놓은 건데 들어가 보니까 강원도 금강산에 온 것 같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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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보다 더 좋아요.
더 좋아요.
예.
그러니까 그곳은 서울에서 10분 거리인데도 강원도 첩첩산골에 온 것 같지.
아, 예. 그런데 그 민가가 있어가지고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그것 좀 이제 앞으로 좀, 예, 예.
아, 근데 그 민가들은 나중에 다 매입해가지고 거기에 기와집이 수십만 채가 들었어요.
맞아요. 그 생각이 들어갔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나이 들면 그냥 마누라 뵈기 싫으면 난 하늘궁에 갈란다 그러면 오면 돼. 남편 뵈기 싫으면 나는 그냥 하늘궁 가서 살란다 그러면 밥 주죠.
제가 방문해가지고 이런 서울 근교에 이런 궁짜리가 있구나 하고 제가 탐복했습니다.
잠 재워주지. 그럼.
예.
그래요. 거기는 소쿠리열로 돼 있어서 사방팔방에서 안으로 모여들면서 안에가 분지야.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그 자리가 지구를 만들 때 만들어놓은 자리입니다.
예.
내가 거기에 올 걸 미리 준비해 놓은 자리야. 그러니까 내가 거기 들어갔죠. 근데 재밌는 거는 내가 올 때까지 중요한 자리는 집을 짓지 않았다는 사실이에요.
앞으로, 앞으로 총재님, 앞으로 거기 언덕 이렇게 나와서 이 돌아서 들어가지 않습니까? 거기에다 댐을 만들어서 저수지 조그만하게 저수지 하나 해놓은 게
아, 그렇게 할 거야. 거기가 막아가지고 거기에 호수가 만들어져요.
예, 예, 예. 그랬으면 좋아요.
그리고 호숫가로 차가 들어가.
그러면
예, 들어가면서 그 입구에는 그 고개 올라선 데 있잖아.
예,
거기는 남대문처럼 기와집이 들어서서 대문이 돼.
예. 그렇게 하면은 백두산보다 더 좋아요.
그러니까 백두산처럼, 백두산 천지처럼 꼭 백두산 천지를 닮았어.
백두산. 예, 백두산. 예. 좋겠더라고요.
알겠죠?
예.
그래서 하늘궁은 이분이 설계를 다 해버리네.
예. 그래갖고 사람들이 오는 쪽쪽이 거기서 길을 받고 떠나고 싶은 마음이 없어져요.
그럼. 근데 우리 선생이 잘못한 거는 기라는 말은 잘못된 거예요.
거기 명물고 싶지. 예. 예.
거기는 오면은, 그래, 땅 기운은 받는데 거기는 땅 기운 플러스, 제일 플러스 한 게 하늘의 천령.
아니, 땅 기운, 땅 기운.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거기는 하늘의 에너지를 받는 자리야.
예.
거기서는 여러분 일로 돌아오는 천령이 팍팍 제대로 다 꽂히는 자리니까 굉장히 특이한 곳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천사와 천령이 뭔지를 좀 아시나?
저는 뭐 천사와 천령은 뭐 높다는 뜻이죠.
잘 몰라요. 여기 여러분들이 오면은 많은 사람이 처음 오는 사람이 있죠. 이 처음 오는 사람을 위해서 이 시간에 이야기해 주는 거야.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